여러분 안녕하세요. 옥이네TV입니다. 우리가 그 잠자리에서 사랑 나누는 거 있잖아요. 이거를 몇 날 몇 시에 우리는 사랑하는 날, 이날은 꼭 해야지 하고 때와 장소와 시간을 다 정해서 하면 물론 그렇게 계획적으로 사랑을 나누려고 하는 분들도 더러는 계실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요, 그 어느 날 갑자기 그냥 한번 할까? 예, 이렇게 동해서 하게 되는 경우가 더 많지 않으신가요? <laughs> 네. 그런데 갑자기 하게 됐을 때 어머 그날따라 운동도 안 하고 뭔가 그냥 기진맥진해서 희마리도 없고 힘들어 있을 때 사랑을 나누게 된다. 이러면 조금 내가 가능할까? 괜찮을까? 이런 걱정에 휩싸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요, 어느 순간 갑자기 사랑을 나누게 되었을 때 신체 기능을 확 끌어올리면서 결과가 아주 간단하지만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간단한 운동 방법들, 쉽게 할 수 있는 거, 요거 몇 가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가 살다 보면은요, 어느 날 사랑은 바람이 어디서부터 불어서 어디로 휙 가는지 모르게 그날의 순간도 순간적으로 확 다가올 수 있습니다. 그럴 때 사용하시라고요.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알려드리기 전에 옥이네TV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면 영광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입니다. 첫 번째는요, 윗몸 일으키기를 해보십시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여성이 샤워를 하러 욕실로 들어간 사이에 남성은 몸을 막 이렇게 풀어주고 막 그러는 거 보지 않으셨나요? 그럴 때 대표적으로 하는 것 중에 하나가요, 막 이렇게 푸시업이라고 하잖아요. 윗몸 일으키기를 막 합니다. 씩씩거리면서. 요게 굉장히 순간적으로 체력을 확 끌어올려 주는 거에 아주 중요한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그런가 영화 같은 거 보면은 가끔 남성이 급할 때 막 하는 모습이 나타나는 게 그래서 그런 겁니다. 우리가 그 어깨 근육이요, 이게 유연하게 좀 풀어지면은요, 훨씬 순간적으로 이게 그 발기가 잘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. 윗몸 일으키기를 막 하다 보면 이 근육도 좀 풀어주고 몸이 좀 유연해지거든요. 이렇게 팔 굽혀 펴기를 함으로써 몸을 이완시켜주고 어깨가 편안하게 좀 되면은요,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면서 훨씬 마음의 안정도 찾고 편안해지면 빨리 사정하는 거 있잖아요. 요것도 조금 지연시켜 줄 수도 있습니다. 반면에 이 어깨가 굳어지고 몸이 뭐 뻣뻣해지잖아요. 그렇게 되면 교감신경이 증가하면서 발기도 잘 안 되고 또 사랑을 나누다가도 자기도 모르게 순간적으로 훅 하고 그냥 사정을 해버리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간단하지만 그리고 쉽지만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팔굽혀펴기, 요게 사랑 나누기 직전에 나누는 운동 중에 최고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다음 두 번째입니다. 두 번째는요, 스트레칭을 하십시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특히 그 샤워 같은 거 하실 때 열심히 몸만 닦지 마시고요, 몸을 스트레칭을 좀 해주시면 훨씬 사랑 나누기에 유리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예를 들면 여러 가지 운동을 하는 운동선수들이 시합에 들어가기 직전에 운동장에 나와가지고 축구선수 같은 경우도 몸을 좀 막 풀고 움직이고 이렇게 저렇게 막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. 뭔가는 움직여주고 있지 않습니까? 예, 몸을 좀 풀어주기 위해서 그러는 건데요. 우리 중년들이 사랑을 나누는 거는요, 어쩌면 운동 경기 시합을 하기 직전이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게라도 스트레칭을 해두시면 훨씬 더 만족한 사랑을 나누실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지요. 다리를 세면대 위에다가 이렇게 쫙 올려놓고 이렇게 쭉쭉쭉 이렇게 늘려 보십시오. 그러면 뒷근육, 그 햄스트링이라고 하나요? 그게 조금 늘어나면서 훨씬 혈액순환도 잘 됩니다. 그리고 또 수건걸이 같은 것에 손을 이렇게 올려놓으시면서 어깨 근육 이런 곳을 막 풀어주는 거예요. 몸을 어딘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쭉쭉쭉쭉 늘어뜨리시고 이러시면 훨씬 전신에 혈액이 쫙 돌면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그곳에도 혈액이 샥 들어가고, 예, 그러다 보면 발기찬 그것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무작정 샤워만 하시지 마시고요. 조금 더 움직이시면서 스트레칭 하시는 거, 요거 하시면 효과가 2배, 3배로 늘어날 수 있다는 거, 요거 기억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세 번째입니다. 세 번째는 고관절 운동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스트레칭을 하시면서 시간적인 여유가 조금 더 있으시다면은요, 앉아서 고관절 운동도 조금 하시면 너무너무 좋습니다. 우리 몸 중에 정말 중요하고 또 가장 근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고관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곳이 망가지면 못 일어나는 분들도 더러 계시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곳 운동을 수시로 평상시에도 많이 하시면 참 좋은데요. 이 고관절은요, 세 개의 뼈로 이루어져 있고요. 우리 몸 중에 가장 큰 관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곳 운동을 잘하면 하체뿐만 아니고 상체 운동까지도 다 연결돼서 잘 되니까, 예, 온몸이 훨씬 유연하게 잘 돌아가고 그리고 또 혈액순환도 잘 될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. 다음은 네 번째입니다. 네 번째는 유산소 운동도 하십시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던 그 팔굽혀펴기 같은 간단한 운동으로도요, 몸이 굉장히 유연해지는데 여기다가 또 조금 더 보태서 샤워하고 나시면은요, 까치발을 살짝 들고라도 욕실에서 한 5분 정도라도요, 제자리 걸음을 막 좀 걸어 보십시오. 까치발 들기라도 하시고요, 또 걷고요. 이렇게 몸을 풀어주시면 훨씬 더 내 몸을 유연하게 만들 수 있고요. 이렇게 유연해진 몸은 혈액순환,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순환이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.
그래서 더 멋진 사랑을 나누기 위한 그 기본 중에 기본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것들, 팔굽혀펴기, 또 스트레칭, 고관절 운동, 유산소 운동, 요것들 꼭 사랑 나누기 전에 한 번쯤 하시고 사랑을 나누시면 훨씬 값지고 깊이 있고 큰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사랑이 되실 텐데요. 근데 너무너무 급하다, 이것도 저것도 다 할 시간도 없이 아이고 몸과 마음이 너무 급해요. 이럴 때는요, 사랑을 나누시기 직전에 막 이 손가락을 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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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부분을 지압을 해 주십시오. 특히 여기 두 번째 검지 손가락을 막 누르잖아요. 그러면 요 손가락을 눌러주면 정력을 높여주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. 아니, 물론 열 손가락을 돌아가면서 막 다 이렇게 눌러주시면 뭐 더 좋겠지요. 그런데 너무너무 급해, 촉박해, 빨리 뭘 해야 돼, 이럴 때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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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쪽 두 번째 손가락을요 막 이렇게 열심히 눌러주십시오. 그러면 조금 더 효과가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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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가올 수 있습니다. 네, <laughs> 뭐 별것도 아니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. 그렇지만요, 별것도 아닌 거, 요게 포인트입니다. 별것도 아닌 것 같지만 요 별것도 아닌 거에 정말 중요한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우리가 평상시에 맨날 먹는 김치찌개, 된장찌개, 그리고 밥, 이거 뭐 별것도 아니고 늘 먹는 거지만 이걸 먹어야 우리는 맛이 나고 또 삶의 원천인 힘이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렇듯이 별것도 아닌 손가락을 막 누르는 거, 그리고 잇몸 일으키게 막 하는 거, 이런 것들을 하시면 그날의 사랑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우리는 조금이라도 달라지면, 뭐 가능하면 할 수 있으면 하는 거, 이게 훨씬 더 재치 있고 지혜로운 분들이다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오늘도 옥이네TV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.